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예지입니다. 지금 한창 자라 세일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자라에서 평상시에 입기 좋은 4가지 아이템을 픽해봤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먼저 첫 번째로 이 데님 팬츠입니다. 이 데님 팬츠는 레트로 데님 버뮤다 팬츠라는 이름의 바지인데요. 지금 홈페이지에서는 사실 세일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굉장히 핏이 사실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뭔가 엄청 짧지도 않고 끝이 살짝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느낌이 있어서 되게 귀여워 보이는 핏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끝에가 살짝 퍼지는 핏의 데님이고 키 160인데 무릎 위로 한 한 뼘 정도 올라오는 그런 길이감입니다. 컬러감은 진짜 딱 중청 느낌이에요. 완전 연청과 진청과 딱 그 중간에 있는 중청 느낌? 그리고 뒤에는 주머니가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적당한 느낌의 데님 버뮤다 팬츠였습니다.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제가 이번 세일에서 구매한 아이템 중에서 가장 기대하던 아이템이었어요. 바로 자라 키즈에서 나온 러그솔 샌들인데요. 이게 지금 세일에서 29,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소가죽이에요. 소가죽으로 된 fisherman 샌들을 29,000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럭키 아닙니까? 240 신는데 240 딱 시켰더니 살짝 커요. 그래서 평소 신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다운하거나 발볼 좀 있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양말이랑 같이 여름에 반바지랑 신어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네, 서 있을 때 모습을 보면 약간 이런 느낌? 컬러는 브라운 컬러입니다.
다음은 풀렝스 팬츠입니다. 제가 키가 160이라 작은 편이라서 길이는 진짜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은데 핏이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슬림해 보이는 그런 핏? 자라 바지가 잘못하면 되게 좀 약간 엄해 보일 수 있는 바지 핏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딱 슬림해 보이는 semi wide fit의 정석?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되게 얇아요. 엄청 얇은 그 린넨은 아닌데
린넨처럼 좀 구김이 많이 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런 느낌의 후들후들한 소재? 그래서 여름에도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베이직한 팬츠예요. 약간 semi high waist 느낌이라서 다리도 좀 길어 보일 수 있고 또 high waist 너무 심하게 올라오면 오히려 더 다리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도 없고 핏이 딱 저스트하게 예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의 바지입니다. 진짜 다리 길어 보이는 것 같죠? 네. 그리고 소재도 진짜 후들후들해서 여름에 휘뚜루마뚜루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린넨처럼 구김이 잘 가는 그런 소재도 아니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주머니는 막혀있네요.
네, 다음으로 마지막 셔츠입니다. 이거는 사실 홈페이지랑 색깔이 되게 많이 달라가지고 제가 좀 처음에 식겁했던 셔츠예요. 홈페이지는 귤 컬러로 나와 있고 약간 요런 컬러인데 실제로 받았을 때는 되게 형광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거의 네온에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당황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입었을 때 여름에 진짜 딱 상큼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괜찮게 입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반품하지 않고 입을 것 같아요.
네, 셔츠는 약간 이런 느낌의 셔츠입니다. 안으로 막 잠그고 넣은 것보다 이렇게 자켓 형태로 풀러서 오버 셔츠처럼 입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은 느낌의 셔츠예요. 컬러는 완전 네온 형광빛 그런 컬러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자라에서 산 4개 아이템 리뷰를 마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